안녕하세요. GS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정읍시 신태인읍 양괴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기존에 33평 크기의 주택이 건축되어 있던 토지로 현재 주택은 사용을 못하여 철거 후 새롭게 건축을 하셔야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502제곱미터, 약 152평이며 기존에 있던 건물 연면적은 108.9제곱미터, 약 33평입니다. 바로 옆 염접 토지인 국유지를 172제곱미터, 약 52평을 점유해서 사용료를 납부하고 사용 중에 있습니다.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지역, 도시지역, 도시계획구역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2차선 도로에서 마을 안쪽으로 약 250m 정도만 안쪽으로 들어오면 본 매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. 마을 길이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어 차량 접근하는 데 어려움은 없습니다. 기존에 건축되어 있던 주택이 남아있으며 현재 건축물이 없는 토지에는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건물은 철거 후 주택을 다시 지으셔야 되며 기존에는 33평 연면적의 주택이 지어져 있습니다. 바로 옆 염접해 있는 국유지 토지를 현재 사용료를 납부하여 점유해서 이용하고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주택 건축 시 정남향 건축이 가능하며 주변에 주택들이 있어 기타 기반시설 비용은 많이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축사 및 송전탑은 부근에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주말 농장 및 주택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정읍시 신태인읍 양괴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금액은 3,200만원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502제곱미터, 약 152평, 기존에 있던 건물 연면적은 108.9제곱미터, 약 33평입니다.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지역, 도시지역, 도시계획구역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